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도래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네게 아리엘과 같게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쌓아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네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네 말소리가 나직히 티끌에서 날 것이라. 네 목소리가 십접한 자의 목소리 같이 땅에서 나며 네 말소리가 티끌에서 짓거리리라. 그럴지라도 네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일어나, 일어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맹인이 되고 맹인이 되라. 그들이 취함이 포도주로 말미암이 아니하며 그들이 들거림이 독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시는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그가 선지자들과 너희의 지도자인 선견자들을 덮으셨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계시가 너에게는 봉한 책의 말처럼 되었으니 그것을 글 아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그것이 봉해졌으니 나는 못 읽겠노라 할 것이요, 또 그 책을 글 모르는 자에게 주며 이르기를 그대에게 청하노니 이를 읽으라 하면 그가 대답하기를 나는 글을 모른다 할 것이니라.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본문을 보면은 그 예루살렘이 사망과 언약을 맺었고 그 스올과 그 계약을 맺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스올과 또 사망과 계약을 맺은 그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사망이 되게 하시고 스올로 내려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어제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역시도 지금 이스라엘에 대해서, 아니 예루살렘에 대해서 심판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매우 격하게 슬퍼하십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의 진친 성읍이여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리엘에 대한 하나님의 애틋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아리엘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슬퍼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 백성이 돌아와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않는 그 아버지 안타까운 마음이 이 말씀, 이 구절 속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아리엘은 무엇을 의미를 할까요? 보니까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다윗이 진친 성읍은 예루살렘 성읍을 의미를 하잖아요. 지금 아리엘은 예루살렘 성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일 절 하반절 보니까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이건 약간 조롱 섞인 어투인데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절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절기는 제사와 연결되어 있고 제사는 또 무엇과 연결되어 있냐면 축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심판이라는 파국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 축제의 분위기를 즐기면서 평안과 풍요를 기대하는 지금 예루살렘의 그 모습을 조롱 섞인 모습으로 고백, 고발, 고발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리엘을 괴롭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그럼에도 이 아리엘만 애곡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아리엘과 같이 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도 슬퍼하고 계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리엘의 어떤 방법으로 치시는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예루살렘을 사면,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게 하고 대를 쌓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앗수르라는 그런 심판의 도구를 불러들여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그 예루살렘을 이렇게 그 축대를 쌓아서 예루살렘을 망하게 하는 그 모습을, 고대의 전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 절은 축제를 즐기던 아리엘이 숨소리조차도 못 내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내 말소리가 나직히 티끌에서 날 것이라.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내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리라. 여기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티끌에서 날 것이며 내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신접한 자의 목소리가 웅얼웅얼 울거리는, 우리가 예전에 그 뭐예요, 그, 그 점치는 사람들이 경을 읽는다 하잖아요. 웅얼웅얼 하면서 경을 읽는 것처럼 그런 소리를 내는 겁니다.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그 심판이 다가옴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두려우면은 그 사람들이 숨소리조차도 내지 못하는 그것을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격하게 슬퍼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루살렘 성을 이렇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조금 다른 내용이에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어떤 반전이 일어나냐면 지금까지 예루살렘을 쳤던 그 열방들을 하나님께서 그 열방들을 향해서 심판을 내리신다는 내용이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럴지라도 내 대적의 무리는 세미한 티끌 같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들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지금 그 대적들, 예루살렘을 치러왔던 대적들을 겨같이 날려버리시고 티끌같이 날려버리신대요. 그런 존재밖에 안, 안 된다고 말씀하시고 순식간에 그 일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다는 것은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그 상황, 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 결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이한 방법이 육 절 말씀에 나와 있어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 기이한 방법으로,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그 일들을 행해, 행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칠 절 말씀도 그러므로 아리엘을 치려, 치려 했던 그 열방의 무리의 계획을 꿈에서 본 듯한 환상같이, 마치 잠을 잘 때는 꿈을 꾸지만 잠에서 깨어날 때는 그 꿈이 사라지는 것 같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요, 인간이 생각하기에 반드시 이룰 수 있는 계획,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실한 계획이라 할지라도 그런 계획을 하나님은 숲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확실한 계획, 아무리 확고하고 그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인간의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숲으로 돌아가게끔, 물거품으로 돌아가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미래에 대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미래의 그 일들, 여러분들이 계획하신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십니까? 아니, 그 계획들 가운데 그 계획들이 하나님과 관련이 있습니까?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까? 만일 그 계획이 하나님과 관련이 없고 그 계획 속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 계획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룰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속에 갈증만 찾아오고 곤비만 찾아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켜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계획을 세우실 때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계획에 하나님을 참여시켜야 됩니다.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여러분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맞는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계획을 이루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당신의 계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유다의 눈앞에서 역사를 일으켜요. 분명히 그 침략했던 그 민족을 심판하시면서 놀라운 일들을 일으킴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사람들이 깨닫지를 못해요. 구 절부터 십 절까지는 누가 깨닫지 못하냐면 지도자들이 깨닫지를 못해요. 지금 지도자들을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보면은 이들이 독주에 취했고 포도주에 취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왜 그들이 분별하지 못합니까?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잠들게 하시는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들의 눈을 가리고 귀를 가렸기 때문에 그런 기이한 일을 보면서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이 봉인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깨닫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을 읽는 자들은 봉인되어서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글을 읽지 못하는 자들은 그것을 해독하지를 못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를 못해요. 그 기이한 일을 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계시를 봉하게도 하시고 그 계시를 알려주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은 지식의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은 사고의 확장이 늘어났기 때문에, 넓기 때문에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은 연구하고 몰두했기 때문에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는 지혜의 영을 주셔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지혜자들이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학술가들이 성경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된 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계시는 성령께서 알려주셔야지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계시의 말씀을 접할 때 계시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구해야 됩니까? 겸손함으로, 간절함으로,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마음을 다하여 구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늘의 계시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죠. 그리고 그 계시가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그 계시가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파헤치고 싶다, 성경을 파헤치고 싶다 라고 하는 마음을 버리십시오.
겸손히 주님 알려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라고 주님께 고백하며 나갈 때 주님께서 계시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시고 저에게도 알려줄 줄 믿습니다. 그 시간이 묵상의 시간이죠. 그래서 묵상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들이 깨닫지 못하는 이유를 아주 잘 설명을 하고 있어요. 십삼 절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 마음이 빠진 피상적이고 딱딱해지고 고착화된 신앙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 마음이 중요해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냐 향하지 않느냐. 몸만 예배당에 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와야 돼요. 우리가 이 예배당 가운데 몸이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와야 돼요. 우리 생각이 와야 돼요. 그럼 하나님께서 안 받으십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너희들이 예배를 드려봐라, 너희들이 입술로 나를 공경해봐라, 안 받는다. 마음이 필요하다. 주님을 향한 마음, 주님을 보는 간절한 마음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배당 가운데 형식적으로 왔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예배의 태도와 예배의 삶이 형식적인지 마음을 다 아시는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가 보여주는, 보여, 보여주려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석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예배 자리 가운데 참석을 하고 있는지 다 아십니다. 예배 가운데 형식이 필요합니다. 분명히 예배 가운데 형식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시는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산의 지체 여러분, 계시는 누구에게나 밝혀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계시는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머리를 조아리며 알려주십시오 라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계시의 말씀이 알려질 때 우리 가운데 생명이 생기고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된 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 남산의 모든 지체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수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살아오면서 연륜이 깊으면 깊을수록 수많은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졌고 각인되어졌고 쌓여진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지금, 지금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는 그 말씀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 말씀 어떻게 옵니까? 겸손할 때 옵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알려주십시오라고 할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고 우리 가운데 현실이 되어지고 우리가 우리 가운데 현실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주님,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겸손함으로 그 말씀을 하나님께 겸손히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남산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남산의 공동체가 말씀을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잠시 기도하며 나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